온 가족이 말에 빠져 사는 명원 시내. 이댁 7살 차미의 단짝 눈꽃무늬 말 산타입니다. 산골소녀 차미는 산타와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는데요. 말 타는 데는 가히 신동인 차미에게 시련이 닥쳤습니다.
아는 글 있어 없어?
다름 아닌 한글 공부.
왜 글씨 못 읽어서 어떻게 할 거요? 네 친구들은 다 읽을 줄 아는데.
그런데 유치원까지 안 가겠다는 차미. 마침내 엄마가 뿔났습니다. 오늘도 물 건너간 모양입니다. 유치원에 가기 싫다는 차미에게 결국 두 손을 든 진아 씨.
아휴, 올해는 좀 유치원을 잘 보내려고 했더니 얘가 또 작년처럼 그러네.
요즘 도시 아이들은 영어며 논술이며 조기교육 열풍이라는데 아직 한글도 모르면서 유치원마저 안 가겠다니 진아 씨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나 이거 묻히러 간다.
옛말 그런 거 하나 없습니다. 차미는 지금 그 밉다는 7살이거든요. 그런데 이번엔 또 무슨 일일까요? 열무를 하나를 안고 달려간 곳은 마구간.
산타야, 잘 잤어? <laughs> 산타야, 아침 먹어.
차미의 7살 미운 짓 덕분에 산타가 횡재를 하네요. 매일 건초만 먹다가 푸릇푸릇한 열무밥상을 받았으니 말입니다.
산타 귀엽다.
뭐든 주는 대로 잘 먹는 산타가 예쁘기만 한 차미입니다. 산타 이웃집도 노다지를 발견. 그런데 제 밥그릇도 아니면서 뻔뻔하기가 양푼 밑구멍입니다. 저쪽 멀리 있는 녀석은 침만 삼키고 있네요.
산타 옆집으로 이사 가든지 해야지 원.
산타야, 아침 많이 먹어. 나도 아침 먹고 올게.
차미 어디 갔다 왔어?
산타한테
산타한테? 산타 밥 줬어?
이물 줬는데, 이물.
어? 열무?
응.
<gasps> 이놈 새끼 너 열무 갖다 줬어? 야, 이참이! 아, 열무 봤어. 이렇게 해놓으면 어떡해! 너 일로 와봐. 아주 엄마가 힘들게 키워놨는데 소용이 없구만. 말밖에 몰라.
이 철없는 딸을 어찌할까요?
세상에. 이게 뭐야 이게. 듬성듬성 아주 그냥 사람도 못 먹는 것을 갖다가 말이나 갖다 주고 이것디.
말을 엄청 좋아하나 봐요.
미쳤죠? 아주 말에 미친 가족이에요. 덩달아 저까지 미칠라 해요 지금은.
그런데 여기 철부지 한 명 더 있습니다.
뭔 일 있었어?
아, 차미가 열무 같아서 열무 다 뽑아다가 말 갖다 줬어.
말도 먹어야지. 잘했어. 차미야. 어이구, 한번 해보자. 이거
부전여전 그 아빠의 그 딸.
토마토. 근데 열무 얼마나 줬어? 얼마 안 줬지? 차미가 보면 얼마 뽑았다고. 그치.
아주 한통속입니다.
차미 손.
어이구.
말 부릴 때 내는 소리가 부녀만의 애정신호. 어쩜 이렇게 쿵짝이 잘 맞을까요?
이거 주는데.
아, 똑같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아빠나 말에 미친 것은 똑같이.
아, 산타가 차미한테 얼마나 많은 것을 해준디.
뭐 대수로울 것도 없습니다. 어디 하루 이틀 일이어야죠. 만화 영화보다도 말이 나오는 비디오를 더 좋아하는 참입니다. 손에는 말인형을 들고 말이죠. 다른 아이들은 공주놀이를 할 때 차미는 말인형을 갖고 놀았죠. 딸내미가 이렇게 온통 말 생각뿐이니 엄마 진아 씨가 걱정인 거죠.
즐거움이 달리는 유소년 승마대회.
엄마와 달리 아빠는 차미의 든든한 후원자입니다.
연승 경기 들어가고 경기 2기에서 7세.
지금의 승마 체험장도 아빠가 말을 좋아해 시작한 일이죠.
즐거움이 달리는 유소년 승마대회인데 5월 4일, 5월 5일 날 합니다. 이제 한 달 남았네요, 한 달.
산타. 운동 시간. 자.
전국 승마 대회를 앞두고 본격적인 연습이 시작됐습니다.
참이야, 참 동생 나왔네. 참 동생.
명원 씨는 이번 대회를 통해 차미와 산타가 더 가까워지길 바라고 있죠.
참 동생.
말에 오르기 전 준비 운동부터 하는 차미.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힘들면 그만해. 이제 말 탈 준비 됐어요?
응.
하나, 둘, 날라라!
7살 차미, 각오가 대단합니다.
아빠랑 대회 나갈 거예요.
어, 대회 나가서 잘할 자신 있어?
네. 하이!
그렇지, 다섯 번.
하이!
그렇지. 어이구, 허리 잘 움직이네.
혀차는 소리는 말에게 앞으로 나아가라는 신호입니다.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꼿꼿한 자세하며 제법 선수태가 나죠.
잘 가네. 아이고, 잘하네.
하이!
그렇지. 자, 뛰어보세요. 한번 뛰어보세요. 멀리 보고.
이제 속력을 내는 차미와 산타.
그래, 그렇게. 그렇지.
3살 때부터 시작한 승마 실력이 제대로 발휘되는가 싶은데요.
아빠, 잠깐만요! 아빠, 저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무서워?
네.
조금만 참아봐.
계속 무서워요.
무슨 일일까요? 차미와 산타가 달리기를 멈췄습니다. 차미의 표정도 심상치 않은데요.
그래도 한 번만 더 하자.
네.
응? 한 번만.
두 바퀴만 하죠요.
두 바퀴만? 아빠 한 바퀴만 하려고 했는데 두 바퀴 하자고. 아, 아빠 힘들어.
아니야, 아니, 한 바퀴.
<laughs> 한 바퀴만? 한 개만 하자. 일단 손잡이 잡고.
차미와 산타가 호흡을 맞춘 지 이제 겨우 4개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뛴다, 세게.
아직은 마음대로 안 되는 모양입니다.
아빠, 세게 뛰지 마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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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시 멈추고 말았습니다.
세게 뛰지 말아요.
응.
아휴.
아빠, 저 이제 여기 보여드리는 거 세개.
응. 응. 거기가 아파갖고 빨갛네. 부었다 부었어.
아빠 무서워요.
무서워? 차미야.
네.
오, 아이고, 이렇게 힘이 좋은디. 안 떨어지잖아. <laughs> 다리 힘이 이렇게 좋으니 하나. 오, 말이 이쪽으로 온다요. 땡기니까. 오, 우와, 땡기니까 말이 이리 와버리네. 봐봐요. 이렇게 힘이 좋은디. 겁먹지 마세요. <laughs> 차미 다리만 꽉 믿으면 돼. 알았지? 차미야.
네.
아빠도 열심히 할게.
네. 네.
열심히 뛸게. 차미도 이겨내야지.
네.
오늘의 연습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렇지.
그런데 말에서 내려오는 차미, 다리에 힘이 풀리고 마네요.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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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었나 보네.
차미와 산타는 작년 12월 크리스마스 즈음에 처음 만났습니다. 마음은 어디든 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은 시기상조인 거죠. 산타는 왠지 제 잘못인 것만 같습니다.
그랬어? 안 무서웠어?
차미가 엄마를 보자 다친 손가락부터 내밉니다.
뭐로 발라줄까? 이걸로 발라줄까?
어린 것이 얼마나 긴장을 했으면 손가락이 다 부르텄네요. 진아 씨 마음에도 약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엄마 약간 줄게. 걱정은 되죠. 걱정은 되는데 이제 아빠가 저렇게 시키려고 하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같이 저도 따라가야죠.
그날 오후, 평화로운 마방과는 달리 집안이 소란스럽습니다.
비 오는데?
아무래도 저 춤이 단대로 하라 해.
지금 가자고?
커피 먹고 가 따뜻하 못 잡아.
어디를 가자고 저리 조르는 걸까요?
아휴, 기다려봐 그러면.
차미 성화에 못 이겨 진아 씨 외출 채비를 합니다. 모녀는 오랜만에 뒷산에 오릅니다.
무릎도 지금 고기가
영백이 묻어낼 거예요.
용백이는 차미가 산타를 만나기 전에 탔던 단짝말이었습니다.
자, 이제 차미가 들어. 이거 영백이 무덤에 갖다 주자.
오래오래 함께 지낼 줄 알았는데 작년 12월 갑자기 세상을 떠났죠.
여기다 놔. 용배가 우리 참이 왔다.
엄마 집에서 보고 싶어, 엄마.
용배 보고 싶어?
응.
이게 못 봐, 용백이.
응.
이제 용백이만한 그런 말이 아직은 차미한테는 없죠. 그래서 이제 산타를 붙여준 거예요. 산타가 용백이하고 많이 닮았으니까 그래서 붙여줬는데 아직은 용백이가 많이 그리운가 봐요.
차미가 3살 때 혼자서 처음 말을 탈 수 있었던 것도 용백이 덕분이었습니다. 사람으로 치자면 70대 할아버지였던 용백이는 언제나 편안한 등을 내주곤 했었죠. 차미는 아직 죽는다는 게 무엇인지 모릅니다. 언젠가 다시 만날 거라 믿고 있죠.
용배가 먹어. 꽃잎 먹으라고.
용백이는 진달래꽃을 좋아했습니다. 차미가 봄에 이곳에서 진달래를 따다 주면 잘 받아먹곤 했지요.
용배가 잘했어. 잘 지내.
용백이도 차미도 조금 더 편안해진 것 같습니다. 차미의 발길이 다급합니다. 산에서 내려오자마자 산타를 찾아가는 차미.
산타도 진달래 좋아하는가 봐요.
마구간에 꽃향기가 진동합니다.
잘했어. 아버지가 싫어.
그 사이 차미가 보고 싶었던 산타는 간지러움을 태우며 장난을 치네요. 산타와 차미도 언젠가 마음껏 달릴 수 있는 날이 오겠죠.
왜?
장대비가 주춤한 사이 명원 씨 부부는 장에 나갈 채비를 합니다.
아까 검은콩 지금 저거 세 대야? 찹쌀가루.
오늘 사야 할 목록을 꼼꼼하게 정리하는 진아 씨.
씨 한 봉지 대자로. 땅콩도 괜찮을 것 같다. 응. 이렇게 잘게 잘게 부셔진 거 있어.
그렇지.
차미 가족은 잡곡을 파는 가게를 찾았습니다.
율무 요거 무자고.
율무 한 대 3만 원이요.
맞다, 그거 비싸네.
예, 율무가 좋죠.
아니, 말 미길라고, 말.
말을 미겨요?
예.
오메, 이 비싼 것을.
말 간식을 만들 재료들입니다. 좋은 재료를 고르고 고른 후 방앗간을 찾았습니다. 곱게 갈아야 하거든요. 무뚝뚝한 명원 씨. 내 남매 키울 때도 들이지 않았던 정성을 다합니다.
맛있어.
하다 하다 이런 손님도 있네요.
사람 너무 먹은데 뭐 말을.
금요일 오후.
안아, 안아, 안아.
어째 늦는다 했습니다. 차미의 쌍둥이 오빠들이 학교 기숙사에서 돌아오네요.
우리 맑아줘.
학교에서 말 많이 탔어?
네, 말 많이 탔어요.
아들, 집에 오고 싶었어?
학교에서 웬 말인가 싶죠? 쌍둥이들은 장흥에 있는 한국말산업고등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형제는 말 조련사가 꿈이라네요. 온 식구가 모여 여느 집 잔칫날 풍경입니다.
조금만 온다고 했는데 엄청 많이 가져오네.
마당을 가득 채운 고소한 냄새의 정체. 말에게 줄 영양식 수제 쿠키를 만드는 중이랍니다. 낮에 사온 그 비싼 잡곡들로 말이죠.
응? 오, 멋지게네.
말들 한 입에 쏙 들어갈 맞춤 쿠키. 아기 이유식 정성은 저리 가랍니다. 다음 날. 산타에게 쿠키 줄 생각에 잠이나 제대로 잤을까요? 차미는 일어나자마자 한 바구니 가득 어제 만들어둔 쿠키를 챙깁니다.
뭐예요?
안 보여줄 거야.
어젯밤에 달려오고 싶은 걸 꾹 참은 차미입니다. 과자가 마를 시간이 필요해서 기다린 거죠. 맛있게 먹는 산타를 보니 자꾸만 더 주고 싶습니다.
아니야, 뭐 하고 있어?
말 받아주고
아예 바구니째 먹이던 차미, 그만 떨어뜨리고 맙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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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이야, 이게. 어? 산타는 욕심쟁이.
산타 욕심쟁이 아니거든.
산타 욕심쟁이.
산타 욕심쟁이 아니거든.
쿠키를 더 이상 못 먹게 하는 엄마.
엄마 산타한테 왜 이래?
이제 갑자기 많이 먹게 되면 배앓이가 오거든요. 배앓이가 오면 갑자기 이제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함부로 이렇게 많이 주는 게 아니에요. 땡! 이놈 새끼들. 안 돼! 먹지 마! 안 돼.
아무리 말에게 좋은 영양식이라지만 말에게 과식은 치명적입니다.
하나씩 먹어야지. 하나씩 나눠 먹어야지. 일로 와.
한편 저 멀리 한 녀석은 그저 산타가 부럽기만 한데요.
나도 먹고 싶다.
그런데 차미가 돌아간 그때 놀랄만한 일이 펼쳐집니다. 맨 끝방 백마의 움직임이 수상합니다. 한참 씨름을 하던 녀석. 이게 웬일인가요? 마구간 문을 열고 탈출을 했습니다.
얼른 잡아줘야지! 얼른 여기, 여기. 여기 놔둬.